안녕하세요, 박주홍입니다. 오늘은 성훈이 형의 생일 미역국을 끓여주기 위해서 균이 형이 직접 미역국을 끓인다고 합니다. 균이 형을 한번 만나보시죠. 균이 형, 균이 형, 균이 형, 인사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뭐라고 해야 돼?
뭐부터 하시는 겁니까?
미역부터 볶아야죠.
아, 볶으십니까?
아, 미역.
할 줄 아는 거 맞죠?
아, 원래 미역은 버려줘야 돼.
미역 다 버리네요? 아, 버리. 오, 요리하는 남자의 디테일.
아니, 보조! 젓가락!
뭐 미역이랑
미역 있잖아, 미역. 미역국인 거 몰라요?
뭐 무침하는 거예요?
어! 부러졌어!
답다. 그냥 나온다 했어요. 여기 설명서 있잖아요.
냄새 어때, 냄새?
냄새요. 참기름 냄새가 아주 가득 찼네요.
그러니까 참기름.
물 조절은 어떻게 하나요?
눈으로 대충 하는 거죠.
감으로.
그쵸.
한 스푼만이요? 가득 한 스푼?
가득 한 스푼.
네.
보조야, 저 국자 있잖아.
네.
국자를 줘봐, 나한테.
그 다음엔
그 다음 간장 넣는 거죠.
간장을 넣었습니까?
국간장. 한 스푼.
네.
근데 물이 많아가지고 한 스푼 넣으려고 했는데 두 스푼으로 한 스푼 반 넣을게요.
네. 네. 이제
미역인 소고기를
형 뭐 이거 한 푹 한 5시간 끓여야 될 것 같이 보이는데요?
아니, 다 볶아놨잖아 일단.
네.
그러니까 살짝만 끓여야지. 아우, 싱거워.
네, 첫 번째 간 조절 실패.
이 비주얼은 좀 나오네 이제.
정말 싱거울 것 같은데요?
아, 지금 미역 더 넣어야 돼.
미역 더 넣어야 돼요?
조금씩만 나오고 있어. 감으로 한 번 더 쭉. 이거 진짜 참기름 아니야?
누가 봐도 간장같이 생겼는데요?
간장이냐?
네. 맛있습니까? 맛있습니까?
맛 좀 맛 나고 있어.
맛이 나오고 있어요? 보시면 이거 야매인데 소금을 얼마나 뿌리는 거예요, 이거?
그럼 아까 좀밖에 안 버렸어.
맛이 난다고요? 이렇게 음식을 버리고 가는 셰프도 있군요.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간장이 좀 약해.
많이 넣어요.
간장 맛이 약해. 간장 좀 먹어볼까? 얼마나 약한지? 어우, 짜! 어! 왜 맹탕이지 계속? 맹탕이지?
바다맛 나는데요?
다진 마늘은 좋은 거니까 많이 많이 넣으세요.
그래, 다진 마늘 좋은 거지. 엄마가 해준 미역국 같아.
저희 엄마 요리 잘하시거든요.
아, 빨리 해봐, 알았으니까. 어때? 자, 우리 피디님 한번 맛 좀 보세요.
맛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은데?
맛있다니까 너 달다 그러고.
아니 이제 약간 단맛 난다니까요.
어우, 더워. 자, 이제 끝났고 여기다 끓일 거야.
아니 더 끓이면 안 돼요?
여기다가 이제
마트에서 사온 불고기입니다.
여기다가 참기름 좀 더 넣어야 돼. 그래야 맛있지. 참기름을 더 부숴야지. 무조건 이런 거 많이 들어가 맛있는 거야. 참기름이.
서균 선수는 참기름을 많이 좋아하시네요.
아니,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미역국도 맛있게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먹어봐 줘. 안 익었어? <laughs> 두 공기. 성훈이 혼자 두 공기. 먼저 설거지나 해.
준비 다 되신 거예요?
네네네.
어.
성훈이 형만 오면 누구세요? 누구세요?
뭐야 얘 이상한.
하나 둘 생일 축하합니다.
셋. 생일 축하합니다.
합니다.
사랑하는 김성훈 생일 축하합니다. 빨리 꺼, 불.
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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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어요.
불 꺼.
아, 감사합니다.
불 켜고. 자.
언제 있어 이거?
아, 준비 미리 했지. 빨리 이거 먹어봐. 형이 직접 끓인 미역국이야, 먹어봐.
생일이라 또 미역국을?
진짜 좋았어요.
균이 형이 한 거 맞아요?
맞아. 다시마 하나 안 들어갔어.
저 솔직하게 말해줄게.
다시마 아니야.
맛있네. 아니 이상한데 균이 형이 이렇게 잘할 리가 없는데.
내가 했다.
하신가요?
아이, 뿌듯한 생일자가 맛있다고 하니까.
어, 어.
아, 잘 먹겠습니다.
뭐 옆에 있는 뭐 이상한 사람이 뭐라고 이상하게 했다고 해도 맛있다니까 뭐.
정말 만드는 과정을 봤어도 진짜 과반이었어. 어? 싱거운데?
아, 이런 분이 체할 것 같아요. 아, 체할 것 같아요. 아, 같이 먹어요. 나 이런 분 체해요, 진짜.
그래, 그래. 같이 먹자, 같이 먹자.
체해요.
같이 먹어요, 빨리.
균형이 먹방 또 잘하잖아요.
아, 먹방하면 또 나지.
아니, 먹방하면 서균인데 진짜.
난 먹방은 못해. 먹방.
마늘 좀 많이, 다진 마늘 좀 많이 넣은 것 같아.
다진 안 들어가서 맛이 안 났어.
됐다, 됐다, 됐다.
와.
잘 먹었습니다, 균이 형.
그래. 케이크 먹어 빨리 이제. 케이크 잘라.
맛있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누가 밥을 이렇게 먹었지?
그거 넣어.
형이잖아요. 아, 정말. 너무 더럽게 먹어.
보조는 설거지 잘해야죠. 매년 보조해야 되는데.